내가 문제 해놔야 될 것 같아 이거.
타임, 타임.
아니 너네 더 뒤로 가.
난리 났다.
정 영재야 너 뒤로 가.
문제를 미리 해놔야겠다.
더, 더, 더.
얘네 빨리 맞춘다.
개 뒤로 가. 너 뒤로 가. 얘네 너무 잘해.
소리 더 키워봐봐.
소리 최대야.
여기서 뭐 키워?
시작.
교수.
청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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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주.
신문 신문
기무치.
신문
내 친구.
신문.
신문 학보사 학보사.
우와.
바로 다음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현대자동차.
했어 했어.
연예대상.
현대자동차.
이거 못 맞춰.
현대자동차. 현대자동차.
연내 자동차.
영대.
소나타. 소나타.
뭐하지?
좆됐다.
소나타.
좆됐다.
소나타.
좆됐다.
소 소나타.
진짜 못 맞춰.
좆됐다.
그랜저. 그랜저.
때려쳐.
그랜저.
때려쳐.
소나타.
존나타.
현, 현대.
연애.
현대.
연내.
자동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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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동차. 현대자동차. 현대 현대자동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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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나타.
소나타. 소나타.
소나타.
소나타. 현대자동차 소나타.
아니 말을 따라하지 말고.
그랜저.
현대자동차.
그랜저 소나타. 패스.
저 못 맞춰.
저기 뒤에
저 뒤에 김모현.
아니 이거 설마
남자 여자
남자. 여자.
아니야 남자 여자
남자. 여자.
개
이에.
개.
예.
개.
예.
멍멍 멍멍
뭐 먹어? 멍멍. 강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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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.
오.
오줌 한문 한문으로 한자로 한자로
오줌. 할머니 할머니. 냉장고 냉장고.
어떡해. 한자로.
언제 끝나 우리?
한자로.
끝났어.